이 기계는 저는 육 단계가 맞더라고요. 봅시다. 그리고 색소 묻힐 때는 푹 담그지 마시고요. 니들 끝에, 이 끝을 여기 색소 표면을 한 번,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이렇게 긁어주면은 나오거든요. 여기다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봅시다. 어, 무거워. 너무 두꺼워, 두꺼워. 우선은 이게 오랜만에 잡아봤기 때문에 바로 이제 터치 핸들링 하지 마시고 여기 공판에 닿기 전에 이제 손을 좀 풀어줄 거예요. 풀어줬다가 이제 조금 느낌 온다 싶으면 내려갈게요. 아우, 파워 좋다. 확실히 좀 무게 있는 것들이 안정감이 있긴 해요. 있는데 저는 조금 손목이 안 좋아갖고 소리 조금만 더 붙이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단계를 조금 낮춰볼까요? 오 단계? 이건 조금 파워가 세니까 조금씩만 낮춰도 될 것 같아요. 선을 단계를 바꿨을 때 우선은 선이 균등하게 잘 나오는 이 속도를 찾아야 돼요. 빨리 하면 봐봐요. 너무 이 공간이 띄엄띄엄 되죠. 봐봐. 이 전밀도가 띄엄띄엄 띄엄 띄엄 띄엄. 이게 handpiece가 조금 저단일 때 이 handpiece 찍히는 속도에 비해서 내 핸들링이 빨리면 이렇게 너무 빈 공간이 생기니까 이렇게 하면 나중에 또 닦고 쌓아 나가기가 조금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 균등하게 나왔을 때 이게 터치를 했을 때 이 속도에 맞춰서 내 핸들링 하는 이 속도도 맞춰 나가야 돼요. 이 단계에서 내가 이제 빈 공간이 없으려면은 선을 끄어 나가면서 속도를 조절해서 나가보세요. 내리세요.
그래서 머신마다 이렇게 파워를 바꿔보세요. 뭐 이 머신 입술할 때는 요 정도 단계, 아이라인 할 때는 요 정도 단계, 눈썹 할 때는 요 정도 단계라고 정해두지는 않아요. 그냥 본인이 핸들링하기 좋은 속도에서 저는 이 머신 단계를 바꿔가면서 조절하거든요. 응, 맞췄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단계를 더 낮춰볼게요. 사 단계. 어, 원래 아까 했던 속도로 가니까 보세요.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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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밀도가 점과 점 사이의 간격이 넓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어느 천년에 이거를 다 빨리 하겠어요. 이게 왔다 갔다 계속 반복을 너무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선을 끌 때 밀도가 있게끔 그 속도를 찾으세요. 천천히 간격이, 도트 간격이 일정하게 채워지도록 요 간격을 찾으세요. 이 속도에. 저는 파워 너무 세게 하면 무서워요, 겁나요 하시는 분들은 이제 초보자들 아니면은 머신을 새로 바꿨을 때 이 머신이랑 친해지기까지는 단계를 낮춰가지고 점점 올리셔도 되고요. 압을 완벽하게 머신을 갖고 노시는 분들은요, 이 핸들링 요 속도랑 내 손에 그냥 원래 평소에 이제 핸들링 하는 그 속도에 균등하게 나올 수 있는 단계를 찾으시면 돼요. 보자. 음, 아, 저는, 저는 조금 성격이 평소에 급하진 않은데 시술을 조금 빨리 하고 끝내는 편이라서 이게 낮으니까 속에 천불이 납니다. 그래서 정답은 없고 본인 성향, 핸들링 속도 거기에 맞춰서 머신 속도를 맞춰 나가시면 돼요. 자, 저는 여기서 이걸 마무리하고 한번 닦아볼게요. 여기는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어? 제일 진하게 나왔네. 더 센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다시 육 단계 해서 밀도를 또 채워주시면 돼요. 육 단계 색소 다시 한번 살짝 묻혀주고 말 안 하고 이렇게 터치할 때는 솔직히 이렇게 말하면서 해도 안 돼. 호흡도 다운 시켜야 돼요. 막 말하면서 힘 빼면서 막 하는 게 아니라 호흡도 다운 시켜주고 천천히 집중해서 빈 공간 없이 한 줄씩 쌓아 나가 보겠습니다.
닦아볼까요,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둘 다 느낌 비슷하죠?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와, 이것도 얼마 전, 어이구, 머신 하나 떨어졌다. 이것도 울트라 머신이라고요. 기존.